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는 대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삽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선택하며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정합니다. 아마 오늘도 나름대로 잘 살 겁니다. 사실 세상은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따라 사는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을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가 불편한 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게 가장 무서운 결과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만족스럽지만 가장 위험한 삶입니다. 우리가 살던 대로 너무 잘 살지 않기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